일어나셔요.
일어나셔. 대중도 일어나셔.
여우자 불사님 수이시라.
저 앞에 가서. 어.
참홍불사이로 불사이시리. 그냥 이 집에 무당 있다는 얘기 들어봤어?
네.
그런데 어떡하자고 그냥. 아니 그냥 화가 나고 열기가 나고. 그래도 내가 오늘 여기 올라서서 원풀었어. 응? 알지라는 것도 어딘데 오늘. 그냥 그래도 여기서 서러운 게 문제가 아니라 화가 나서, 응?
예.
화가 나고 섭섭하고, 그래도 내가 오늘 서희한만 풀고 내일 모레부터 내일 건너가서 모레부터 편안하게 내가 도와줄게. 걱정하지 마라. 예. 또 우리 내 자손아 이리 와봐. 에휴, 너가 네 속을 못 속이니까 그걸 저 자손한테 푸는구나. 응? 그래도 이리 와봐 또. 에휴, 우리 저 전서방도 뭐 그렇게 잘못한 게 뭐가 있어. 응? 그래도 어떡하겠어. 내 속상한 거 받아주는 거라도 얼마나 기특해. 응? 그렇게 생각하면은, 응? 열 마디 할 거 한마디만 줄여. 이제 더도 말고. 응? 내가 뭐 얼마나 뭐 양김이라서 뭐 옆에서 다 받아주는 줄 알아? 응? 그래도 지가 취한 짓을 다 못한다는 거 지가 아니까 그렇지. 그래 안 그래? 응? 그래도 고추 달고 나와가지고, 응? 이리저리 끌려다니려면 그 속은 어떡하겠어? 응? 그래도 그거라도 해주니까 어디야? 그것도 없으면 어떡할 거야? 응? 그래도 내 속에 담은 거 오늘 간다고 다 안 풀리지. 다 안 풀려도 내가 오늘 마음 풀을 테니까 너도 너무 걱정만 하지 마. 응? 그래도 너 할머니가 그냥 온 게 아니야. 응? 불려가던 할머니 모시고 같이 왔는데 그래놓고 어그짬을 놓고 안 한다 소리를 하고. 그래도 걱정하지 마. 내가 10년이고 20년이고 그때 가서 또 밀어주고 또 밀어주고 할 테니까. 응? 그때까지 잘 키우고 내가 속상한 거 생각하지 말고. 응? 그래도 조금 말 좀 더 잘 듣고, 응? 고집만 피우지 말고. 10번씩 잘 듣다가 한 번 안 들으면 그게 마이너스 되는 거야. 소용없어. 10번 잘 들으면 뭐 11번을 잘 들어야지.
그리고 10번 잔소리 할 거 한 번만 줄여서 9번만 하고. 그래도 둘이 어쨌든 큰일 나서 잘못되지 않게. 그 다음에는 어쨌든 가서 이리저리 다니려면 나도 그렇지만 그날 봤지? 응? 차가 속 쉬는 거? 응. 저 이제 멀쩡해지는 차가 그렇게 속 쉬는 아르라는 거야, 아르라는 거. 그냥 온 게 아니라 그만큼 응? 와서 그냥 기다리고 바랬는데 그래도 내가 여기 올라와서 한마디 하고 나니까 이제 좀 답답한 게 좀 풀리는 것 같아. 저리 가서 있어 이제 나 혼자도 그냥. 뭐냐 모두 예, 천국불사 일월불사 사일용공불사 이런 얘기하면 알아들어 뭐해.
예.
일단 내가 혼자 떠들고 가야지.
예, 못 알아들어.
못 알아듣는데.
예.
그래도 그래 이 시간이 불의가 요구하고 시내가 가득 차고 옥쟁 등록에 가문은 필적에 옛날 옛적 3년 시록이 태말미로 위하시고 대하시던 가중에서 뭐냐 그냥 저 할머니만 그러는 게 아니야. 불려가던 할머니 뚜렷한 가정이고 선대부터 이렇게 해서 방업체 들고 가진 사람 가정이 분명한데 그래도 어떻게 하겠어. 신령님 조상님이 보기에 제일 똘똘하고 야무진 것 같으니까 앞장서였구만. 그래도 어떻게 사람은 사람이고 인간은 인간이니까 내 욕심이 있어서 신령님이 아무 눈으로 배기를 해. 근데 오늘은 저 내가 눈으로 보고 몸으로 알아봤으니까 있다 없다 소리 하지 말고 그래도 저렇게나마 그냥 형식으로라도 잠깐 모셔놓고 조그맣게라도 모셔놓으면 거기서 내가 살아가는데 좋은 일 나쁜 일 가려서 또 일러줄 것이고 또 거기서 모질라면 여기 이제 든든한 백들이 생겼으니까 서로 상의하다 보면 잘못될 일이 뭐가 있어. 그래도 살면서 적은 일 큰 일에서 다 어려운 일들은 생겨나는 거고 그건 해결해 나가면 되는 거지. 집안의 식구 중에 크게 잘못되는 일 없고 사고 나서 잘못된 일 없으면 되는 거고. 응. 그러다 보면은 사고만 안 나면 한 푼 남고 두 푼 남고 남아가는 거야.
예.
천금을 벌어서 사는 게 아니라 그래도 오늘 이 정성을 받으시고 내가 정성떡 입혀 도와줄게. 야, 자, 또 어쩔 수 없이 뭐 내가 일본까지 갔다 와야지. 예? 그래도 말리 타고 중국이고 내가 일본 불매에서 내 안 올라다가 내가 왔어. 예?
불매 안 시켜.
예?
도당불사, 거기 도당불사 안 시켜.
내가 왔어. 그래도 내가 아다치크에서 왔다 내가. 아유 내가 그리고 왔어.
안 저희가 사바세계라서 보내버려야 돼.
예. 그래도 내가 할받으니까 하는 거지. 할받아서 일본 땅이고 괜찮아. 안 일어나도 하루 종일 고생했는데. 예?
체격이 이 중에서 제일 비리비리하게 생겼으니 일어나라고도 못하고. 응? 그래서 원래 골골 백년이야. 삐쩍 꼬른 사람들이 깡다구로 사는 거야 원래. 저 물탱이들은 아무 소용없어 저거. 응? 두 걸음만 가라 헥헥거리고. 언냐 모두 이정성 하는 듯이 받으시고 보는 듯이 받으셔서 또 말리타국에는 지금 왕래하는 사람이 없나 보지? 중국에는?
네.
중국에는 이제 아니 저쪽 말고 나는 거기는 연인 저 크게 아는 사람도 별로 안 남은 모양이야.
아, 시아버지 없어요.
오냐 모두 그래도 저 시아버지가 계신다니까 또 거기 어쨌든 내가 옛날에 살던 데에서 또 합의 받아서 아직까지 그래도 엄마는 거기다 연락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나는 이제 거기하고 이제 연이 끊어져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없을지언정. 그래도 내가 거기서 어렸을 때 터를 잡고 살아가던 데니까 내가 거기서도 합의 받아서 목동에 어머니 사는 터전에서도 내가 합의 받고 또 옛날에 저 어른들 살아계시는 원조에서도 합의 받고 오늘 정성 받으셔서 정성떡 입혀 도와주시면 아무튼 뭐 큰 일 생기지 않게 내가 막 또 동도 칠성 아니시랴 서도 칠성 아니시리 남들은 북도 칠성 아니시랴.
예.
그 한가운데 삼태육성 사부는 칠성님 그냥 자른 명들 길게 있고 기나긴 명설에 담아 무쇠 목숨들 끈달고 바위 목숨 새끈달아 무량대극 정지하여 내외견에 풍파 없이 자손으로 동발 없이 사고 없이 감기 고뿔도 내가 안 걸리고 넘어가게 해줄게.
예.
또 뭐냐 그래도 확실히 10사람 100사람 얘기해도 소용없이 내가 받은 느낌이 진이잖아. 그래도 분명히 아까 선풍기 바람 에어컨이 다 꺼졌어.
켜졌어요?
응?
켜져 있어요.
응. 아까는 여기서 이렇게 잡아당기더라고. 이걸 계속. 안 봤어? 안 보였어? 응.
나만 봤어요.
응. 계속 이걸 잡아당기더라. 이렇게 이렇게. 아직도 미련을 못 부려서. 요걸 잡아당기는데 요거는 잡아당기지 여기서는 <laughs> 막 <laughs> 짜증이 막 올라오지. 그렇게 내가 입을 풀고 합의를 다 봐놓고 여기 앉아가지고 서운해가지고 <laughs> 그래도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제 좀 웃음이 나오지. 예. 아니야 모두 이정성 받으시고 또 웃으려다가 또 눈물이 나오고, 예. 예. 이 눈물이 나오는 거는 아유 그래도 여기 한국 땅까지 와서 이제 내가 자리를 잡아서 나를 찾아주나 보다 했더니 만나자마자 이별이라고 날 또 오늘은 또 저기 하늘 도로 올라가라 해서 뭐냐 모두 그래도.
도 아휴, 눈물이 펑펑 쏟아질 것 같은데도, 그래도 그나마 다른 저기가 아니고 내 새끼 일이니까 내가 서운하게만 생각하면 뭐하겠어. 응? 내가 서운해봐야 뭐 내 새끼 힘든 일밖에 더 땡기겠어. 그러니까 내가 마음 풀고, 응? 원하는 대로 뜻대로 하게 해줄 테니까, 응? 아무튼 오늘 정성 받으시고 강업자 대암제석 젠제석 아니시랴 천지공공일 얼령왕의 앙세재불 불사자성님 오늘 이 정성 받으시고 <clears throat> 원래 초장부터 이거 부채 살 때부터 불려가자 광업체 들고 가자 했으면은 저 12신령님이 제 이런 거 사줬을 텐데 부를 때부터 이게 마음에 안 들고 이게 눈에 들어오더라고. 이런 거 사줬을 텐데. 예? 그래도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하고 가도 때때로 어느 때는 몸이 또 어깨도 눌릴 때도 있고 가슴도 그럴 때도 있고 그럴 때 저기다가 1,000원짜리 하나라도 동전 하나라도 넣어놓고 안 아프게 해주세요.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또 하다 보면 또 거래처가 어느 때는 또 늘어났다가 또 어느 때 줄어들다. 한 푼 집어넣고 또 좋은 거래처 생기게 해주세요. 있는 거래처 다시 연결시켜 주세요. 그래서 내 입에서 또 뭔 말이 나올 것이고. 그래서 의지처럼 갖다 모셔놓고 있으라는 거야. 저거 해가지고 나 시집살이 살으라는 게 아니야. 거기다 대고 매일같이 매일같이 물 떠놓고 그냥 거기서 뭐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그러다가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답답할 때 눈물 날 때 한 번씩 또 눈물 나고 이렇게 쑤시는 눈물도 나고 서러운 마음도 들고 그럴 때마다 에휴 다른 양반이 아니라 헬미가 왔다고 생각하면 돼. 헬미가 난저 앉아 키우지를 못하고 여기 와서 내가 땡땡 쓴 것 같아서 마음이 서럽고 이제는 그래도 신령님 덕에 갖고 왔을 때는 내가 그냥 화만 나더니 그래도 헬미가 이제 오니까 불쌍하고 가엽고 미안하고 그래도 그런 헬미를 여기까지 찾는다고 와가지고 에휴 꼭 할머니 내가 고집 부린 것 같아서 더 속상하고 미안하고 그래도 어떡하니 나도 내가 고집을 부리는 게 아니라 신령님이 먼저 아프시면 어떡하겠어. 에휴 너가 죄송한 게 아니라 내가 미안하지. 할머니가 그 양반들 다 막아줬으면 얼마나 좋았어. 내 그 어마어마한 힘을 내가 막을 수가 없어서 그런 거니까 어쩌겠어. 그래도 할머니 달래보고 달래보고 할 테니까 너무 혼자서 걱정하지 말고. 그래도 내가 그래도 이렇게라도 하고 나니까 원푸는 것 같아. 그래도 내가 오늘 정성 애쓸 만큼 보람있게 힘쓸 만큼 내가 나중에 연연하게 해줄 테니까 내가 그래도 오늘 잘 놀고 맞들어 놀아. 소천왕, 중천왕, 나옹천왕, 무옹천왕, 영불천왕, 벽불천왕, 시준천왕님이 오늘 이 정성 받으시고 그래도 어떻게 간시험 푸사도 받다는데, 예? 예? 이 뭔 말인지도 모르는 3살 배기 애들 데려다 놓고 내가 여기서 재롱 떠는 것 같지 지금. 그래도 몰라도 할 수 없지. 우리 중상님이 저 하늘에서 내려오고 저 절간에서 내려오고, 일본에 가면은 저 동경에는 무슨 절이 있어? 응?
많지.
응?
야스쿠니 신자, 메이지 신자.
<laughs> 나는 대신 떠든 걸로 하고 내가 거기서 다 왔어 나는.
많지.
안 받는다니까.
응?
불매라니까.
그래도 에휴, 여기 식구들 아니 그냥 식구들 이름 좀 더 불러서 해주라고 그래서 둘밖에 딱 안 써놓고 어쨌든 애기들 이름 안 써놨어도 애기들도 수명장수 건강하고 학교 잘 다니고 학교길에 왔다 갔다 해도 사고 나지 않게 친구들하고 싸움도 안 하고 그렇게 하게 내가 도와줄 테니까. 그래서 그냥 가기 서이하니 하라 시준아 하고 가자.
여기 오신 못 알아듣는데 뭐 이럴 때는 머리가 돌아갔으면은 1,000원짜리를 좀 두툼하게 바꿔오는 건데. 예? 일본 불매운동 해가지고 1,000원짜리를 두툼하게 바꿔왔으면 여기 서비스로 하나씩 돌릴 텐데, 그러니까 보니까 머리가 거기까지 안 돌아가서 1,000원짜리는 안 놨고 10,000원짜리 몇 개 있는가 본데.
무당하게 폈어요. 무당하게 폈어요.
오늘 모두가
무당하면 1,000원짜리를 1,000원짜리를 잔뜩 갖고 왔을 건데
10,000원짜리 하나만 줘봐. 뭐 다 돌릴 거 없고 여기 왕천 왕 이거 말고 내가 바꿔줄게. 10,000원짜리 하나 줘봐. 다 썼어? 에이, 센스가 꽝이네. 무당 안 시키길 잘했어.
무당 잘했어요. 무당 안 시키기를.
예, 센스가 꽝이야. 아유, 1,000원짜리를 좀 두툼하게 바꿔왔으면은 여기 포대화상 할아버지 내 하나 드릴게.
무당하게 폈어요 보니까.
아이고. 예? 너는 통역사로 왔는데 통역도 안 하고 오늘 통역을 받는 거야.
응.
통역사로 왔는데. 응?
같은 저기 중국인인가 받는 거야 그냥.
응. 응.
왜?
통역사로 왔는데 통역 한마디도 안 하고.
같은 민족. 같은 민족 왜?
동정이.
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니, 잘했어. 난 구경하고 있는 거야. 구경하고 있는 거야.
죄송합니다.
그래도 너도 국적 잘 나오고,
아, 예.
국적 잘 나오고, 또 나중에 뭐 어딜 가? 미국을 가? 응?
아니요. 해 바뀌면 개명하고 내림 받기로 했어요.
응.
그러니까 그 미국 쉬었어요.
너도 미국 갔다가 이 사람처럼 나 사업한다고 이제 안 한다고 또 도망다니려고 내가 그래서 안 보낸다. 응?
미국 가다 공항에서 내가 <laughs> 붙잡혀서 홍대에서 쫓겨다녔어.
너 비행기 타면 비행기 바퀴가 빵꾸나서 못 날아다니는 거야. 이제 안 졸아서 딴 생각 안 했어 이제? 응? 너는 뭐 하나만 더 줘봐.
밤대추 내려놨냐?
3.
쟤도 반포대화상이니까. 나 이런 건 안 취급 안 해. 쟤도 반포대화상이니까. 포대화녀.
화녀예요, 걔는.
포대화녀.
소녀예요.
응.
소녀. 소름 끼치는 소녀.
포대소녀.
포대 소녀.
밀가루 포대소녀.
응.
가서 아유, 그래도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제 내가 좀 마음이 확 풀리는 것 같아. 아무튼 오늘 이 정성 받으시고 정성. 일광보살사주 일광보살사주 일광물광량 일광예 모자 성령사 오늘 모두가 모두 이정성하는 듯이 받으시고 보는 듯이 받으셔서 소원 빌어도.
고생하셨습니다.